안녕하세요. 호자까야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니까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기입니다. 저는 잘 지냅니다. 이것저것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로켓 그로스 상품 판매뿐만 아니라 청년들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 커뮤니티도 진행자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인지 대충 설명하자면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 청년 대상으로 영상 편집, 영상 기획, 촬영 구도 등 제가 강사로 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육 주 정도 제가 강의를 하는데 매주 화요일마다 강의를 해야 하니 매주 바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완전 초보자들을 위한 유튜브 강의나 영상 편집 강의를 하면 어떨까 하고요. 그래서 이것으로 새로운 브랜딩을 또 도전할 것 같습니다. 많지는 않아도 한 달에 한 건, 두 건 정도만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는 요즘 라디오 팟캐스트 녹음 중에 있습니다. 인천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요청이 있어서 아내와 함께 경인방송 라디오에 출품할 작품을 녹음하고 편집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오랜만에 해서 어 그런지 쉽지 않은 것 같네요. 저와 아내는 육 대 사로 수익금을 분배하기로 해서 나중에 용돈벌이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피디 일을 할 때 건강 코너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암투병 중이신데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을 촬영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정도 지난 지금 며칠 전에 제 카톡에 그분이 떴습니다. 프로필 사진을 봤더니 영정사진이더라군요. 암을 극복하기 위해 엄청 노력하고 자연치료도 하시고 엄청 긍정적이셨던 분이셨는데 젊은 나이에 이렇게 되다니 뭔가 죽음과 삶은 멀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대학 과제를 할 때 버킷리스트를 주제로 콘텐츠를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버킷리스트란 죽기 전에 해야 하는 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이죠. 대부분 죽기 전에 후회하지 않으려고 뭔가 새롭고 대단한 것들을 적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번지점프를 한다든지 유럽 여행을 간다는 둥 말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뭔가 스케일이 큰 뭔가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요즘은 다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쁘게 살고 있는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다고요. 내일 죽더라도 저는 평범한 오늘을 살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가 평범하지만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고 또 내일이 올 것을 기대하는 지금이 그 어떤 순간보다 뜻깊은 것 같습니다. 후회할 거리를 찾는 게 아니라 방금과 지금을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바빴고 내일도 더 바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하는 티비 방송 제작단에도 도전해서 아내와 그 너머의 무언가를 찾기 위해 달려갈 것입니다. 최근 인사이트를 얻은 영상을 또 하나 남겨봅니다.
여러분, 어떤 편의점은 가고 싶고 어떤 편의점 가기 싫은, 어디, 어디가 가기 싫어? 좀 불친절한 편의점 가기 싫지. 백 퍼센트 그거는 태도의 문제예요. 고객을 상대하는 태도가 아니라 알바를 하는 그 사람의 철학이 문제인 거야. 어떤 고참은 하루 종일 툴툴대요.
이러면서 하루 종일 어떤 고참은 하루 종일 웃고 다녀요. 다른 거야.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니까. 너무 열심히 하지 마라. 시간 더럽게 늦게 가요. 그런 식으로 군생활하면. 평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태도를 바르게.
죽음을 대하는 내 태도는 어떻게 될 것인가? 결론은 누구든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살아있습니다. 지금의 내 태도를 돌아보고 고쳐보려고 내일을 살아가 봅시다. 여기까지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호자까야였습니다.